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발을 밟고 사과하지 않는다고 같은 병실에 있는 다른 환자를 무차별 폭행한 20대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전북 임실경찰서는 살인미수 혐의로 구속영장 청구를 했습니다. 20대가 50대 같은 병실에 있는 사람을 100여 차례 폭행한 혐의가 있다고 합니다. 발을 한번 밟아 잘못 밟았는데 뭐 사과를 뭐 해야 되긴 해야 되지만은 그래도 사과를 안 했다고 해서 그렇게 100여 차례나 폭행을 한다는 거는 죽는 것뿐이 더 있겠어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 이 정치도 서로 지금 싸우고 찌집볶고 하다 보니까 국민도 이성 다 잃어버린 거예요. 이 나라가 언제 어디 어떻게 갈지 걱정입니다. 정말 대한민국이 앞으로 갈란지 대한민국이 없어질란지 그것도 의문입니다. 왜 이렇게 대한민국이 법도 없고 이렇게 됐어요. 인내심 하나도 없고 용서도 없고 이 나라는 이렇게 가면은 미국하고 다를 거 없어요. 미국의 총기 사건이나 뭐가 다릅니까? 문제입니다. 문제. 서로 양보하고 그래 해야 되는데.